안녕하세요, 라베남매입니다. 새로운 보금자리로 이사하며 알게 된 소소한 이템을 소개하려 해요. 질켄츄라는 제품인데요. 스트레스 상황으로 인해 생길 수 있는 강아지 행동 문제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스트레스 완화 간식이라고 해요. 14정이 들어있고 적다고 느끼실 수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급여하는 간식이 아닌 스트레스를 줄 수 있는 단기적인 상황에 적합한 보조 간식이에요. 영국, 북미 등에서 품질 우수성을 인정받은 글로벌 제품이라 안심! 먹이기 전까지만 해도 고기가 아니라서 기호성이 안 좋을까 걱정했는데 초롱초롱한 눈으로 쳐다보는 라온이. 밀봉도 편리하게 지퍼백 처리가 되어 있어요. 급여량은 5kg 이하 하루 1개, 5kg에서 10kg까지는 2개랍니다.
베베 두 점이다.
손으로 쉽게 부서지는 제형이라 이가 약한 아이들도 어렵지 않게 먹을 수 있어요. 여기선 진짜 조마조마했어요. 라온이가 까다롭단 말이죠. 베베는 먹순이라 걱정 없어요. 이렇게 기호성도 괜찮았다를 확인할 수 있었어요. 목욕은 집에서 주로 씻기는 편인데요. 라온이는 안절부절 못하며 돌아다니거나 베베는 혀를 낼름낼름하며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 행동으로 보여주는 편이에요. 이때 권장 용량의 두세 배 양을 이벤트 직전이나 스트레스 노출 시 바로 급여해주시는 방법이 있고요. 애초에 스트레스 상황이 있기 일주일 전부터 급여하시는 걸 권장한다고 해요. 근래 이사 전에 알게 됐다면 참 좋았을 텐데 말이죠. 살짝 아쉽네요. 이렇게 가벼운 스트레스와 불안증 관리를 위해 1차적으로 케어가 가능한 질켄츄.
급여하는 와중에도 장난친 엄마라 미안하지만 저희 아이들은 서성거림과 낼름거림 모두 담당 원장님께서 건강에는 문제가 없는 상황이다 라고 설명해 주셨기에 질켄츄로 딱 일주일 관리 중이랍니다. 더욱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네이버에 질켄츄를 검색해보세요.